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할렐루야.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새벽 이 묵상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왕 아하스가 나라를 다스릴 때에 시리아 왕 르신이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 왕 베가와 함께 예루살렘을 치려고 올라왔지만 도성을 정복할 수 없었다. 시리아 군대가 에브라임에 주둔하고 있다는 말이 다윗 왕실에 전해지자 왕의 마음과 백성의 마음이 마치 거센 바람 앞에서 요동치는 수풀처럼 흔들렸다. 그때 주님께서는 이사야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너의 아들 스알야숩을 데리고 가서 아하스를 만나거라. 그가 세탁자의 밭으로 가는 길, 윗못 물 빼는 길 끝에 서 있을 것이다. 그를 만나서 그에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침착하게 행동하라고 일러라. 시리아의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크게 분노한다 하여도 타다가만 두 부지깽이에서 나오는 연기에 지나지 않으니 두려워하거나 겁내지 말라고 일러라. 시리아의 군대가 아하스에게 맞서 에브라임 백성과 그들의 왕 르말리야의 아들과 함께 악한 계략을 꾸미면서 올라가 유다를 쳐서 겁을 주고 우리에게 유리하도록 유다를 흩어지게 하며 그곳에다가 다브엘의 아들을 왕으로 세워놓자고 한다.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이 계략은 성공하지 못한다. 절대로 그렇게 되지 못한다. 시리아의 머리는 다마스쿠이며 다마스쿠의 머리는 르신이기 때문이다. 에브라임은 육십오 년 안에 망하고 뿔뿔이 흩어져서 다시는 한 민족이 되지 못할 것이다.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고 사마리아의 머리는 고작해야 르말리야의 아들이다. 너희가 믿음 안에 굳게 서지 못한다면 너희는 절대로 굳게 서지 못한다. 아멘.
여러분, 종종 우리는 아, 세상이 끝나버렸다라고 생각하는 때가 있죠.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본 그 상황, 사건, 그 시대를 중심으로만 삶을, 세상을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어느 한 사건이나 한 시대에 대한 경험이 강렬할 때 우리는 그 강렬한 경험을 중심으로만 세상과 삶을 판단하고 해석하고는 합니다. 예를 들어서 천구백구십이 년에 출판된 프랜시스 후쿠야마라고 하는 분의 유명한 책, 역사의 종말과 최후의 인간, 이 책이 있죠. 흔히 우리에게는 역사의 종말 이렇게 알려진 책인데, 이곳에서 후쿠야마는 과감하게 역사의 종말을 선언합니다. 매우 강렬한 선언이고 해석이죠. 후쿠야마가 말하는 역사 종말의 그 의미는 인간의 역사가 만들어온 자유주의 민주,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인류 이념 발전의 최종적 단계로 자리 잡았다라는 말이죠. 그 단계에 이르렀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후쿠야마는 인간의 시간, 그 역사를 그저 여러 사건들의 연속이 아니라 실은 인간이 더 나은 정치 사회 제도를 향해 계속 발전해왔던 과정으로 이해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그 발전의 끝에서 그 마지막 단계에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있다라고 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최종적으로 자리 잡았고 이제 전 세계에 보편화될 것이라고 본 것이죠. 한마디로 이런 마지막 단계로까지 발전했기 때문에 그는 종말이라는 강력한 단어를 써서 역사의 종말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후쿠야마는 왜 이렇게까지 종말, 끝을 선언할 정도로 강력한 해석을 한 것일까요? 실은 그 배경에 더 강력한 사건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천구백팔십구 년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사건을 보면서 너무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 사건은 그로 하여금 모든 인간의 역사를 해석하는 중심축 사건으로 작동하게 합니다. 그 사건이요. 후쿠야마는 자신의 평생 동안에 보았던 것이 실은 반대의 모습이었죠. 냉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온 세계가 미국과 또 당시 소련을 중심으로 양분화되었고 이 양측 사이의 냉전의 모습이 전 세계적으로 견고해져 왔고, 그래서 이십 세기 중반 이후에 전 세계의 주요한 전쟁들은 이 두 중심축 간의 갈등이 지구촌 곳곳에서 벌어진 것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갈등이 점차 고조되었고 심지어는 핵전쟁의 위협으로 인한 지구촌 공멸의 위기까지 불러일으켰죠. 더 나아가서는 우주를 둘러싼 우주전쟁이라고 할 정도로 그 갈등과 전쟁이 끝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렇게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또 시장경제와 또 소련 중심의 공산주의 체제의 대립이 그렇게 끝없이 위기를 더해가고 있었는데 예기치 못할 정도로 갑작스럽게 베를린 장벽이 예, 천구백팔십구 년에 무너진 겁니다. 그리고 그 일로 시작으로 급속하게 소련이라는 한 축이 무너진 것이죠. 굉장히 강렬한 경험이었습니다. 이전 시대의 그의 평생의 경험을 뒤엎고도 남는 강렬한 사건이었죠. 이 사건의 경험에서 그는 그 최초의 그 사건이 벌어졌을 때 이것은 역사의 종말인가라는 자신의 핵심적인 질문을 먼저 한번 던진 상태였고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에 그 핵심 질문을 중심으로 인간의 전 역사를 그는 다시 해석한 겁니다. 결국 인간의 역사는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시장경제의 승리를 향하는 그런 과정이었고 그 종말적인 단계에 이르렀게 됐다. 승리했다라고 쓴 거죠. 여러분, 이 책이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 많은 논쟁도 일으킨 책입니다. 어, 또 최근까지도 실은 비판도 만만치 않았는데요. 어, 실제로 그의 책에 대한 비판이 오늘날 현실적으로 벌어진 것 중에 한 예를 보고 있죠. 우리는 현재 러시아나 중국 등에서 보고 있습니다. 푸틴과 또 시진핑으로 보여지는 권위주의 정치체제, 또 민족주의가 다시 강화되는 모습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즉 자유주의 민주, 자유민주주의 체제나 시장경제가 이게 과연 마지막인가를 다시 질문하게 만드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실제로 후쿠야마 본인도 이후에 이천 년대에 들어서 자신의 이론이 지나치게 낙관적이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고요. 이후에 민주주의의 위기, 그런 정치 제도의 쇠퇴 문제를 다루게 된 다른 책들도 내게 됩니다. 여러분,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에게 그랬죠. 그 이전의 냉전 시대, 그 강렬한 평생의 경험, 그런데 그것보다 더 강렬했던 베를린 장벽에 무너진 사건의 경험이 그에게 이런 어떤 일련의 해석을 만들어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종종 우리가 살아온 삶의 경험, 또 사건들의 경험으로 그렇게 세상을 판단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렇게 세상을 이해하고 해석하고 그 안에서 내 삶의 의미와 방향도 그 해석의 틀 안에서 이해하고 자리 잡고는 합니다. 어쩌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하스 왕도 마찬가지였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옛날 그의 할아버지 웃시야 왕이 다스리, 오십이 년 동안 다스리던 때에 남왕국 유다는 번영을 누렸습니다. 그, 그렇게 괴롭혔던 블레셋도 정벌하고 정복했던 정치 군사적 안정도 누렸고요. 경제적 번영도 누렸습니다. 근데 그 이제 그 웃시야 왕, 그의 할아버지가 말년에 영적으로 교만해져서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들만 할 수 있는 그 분향하는 일을 강제하려다가 제사장들이 막 말렸음에도 불구하고 강행하다가 하나님의 치심으로 그 자리에서 나병에 걸리게 되죠. 그래서 웃시야 왕은 이후에 별궁에 격리된 채로 지내게 되고요. 웃시야의 아들 아하스의 아버지 요담이 다스리게 됩니다. 아버지 요담 때에도 나라는 십오 년 동안 평안한 시간을 보냈지만 이제 점차적으로 상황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실은 앗수르라고 하는 제국이 점점 강렬해지면서 그들의 세력을 점차 서쪽으로 확장하면서 격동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아하스가 왕이 되었을 때 실은 그 시대는 격동의 한복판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아하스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 시대의 경험은 한마디로 평온보다는 격동, 위기, 위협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실제로 잔인하기로, 잔인하기로 악명 높았던 앗수르 제국이었기 때문에 그 북왕국 이스라엘, 에브라임이라고도 부르죠. 또 남왕국 유다, 또 시리아 같은 이 제, 그 앗수르 제국의 서쪽에 위치하던 작은 왕국들에게는 그 시대가 이제 위험의 시대가 된 것입니다. 결국 에브라임, 즉 북왕국 이스라엘 왕 베가와 또 그 북왕국의 바로 위쪽에 있는 시리아의 왕 르신은 둘이 동맹을 맺게 됩니다. 그러면서 세력을 점차 넓혀오는 아수리아, 아시리아에 대적하고자 하였죠. 그래서 이 두 동맹국이 남왕국 유다도 자신들의 동맹국이 되어 함께 대적하자고 제안을 하였죠. 하지만 남왕국 왕 아하스는 그 손을 붙잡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아시리아가 두려웠을 것이고요. 심지어 아하스 왕은 열왕기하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오히려 이 동맹국의 손이 아니라 아시리아의 도움을 청하게 되죠. 열왕기하 십육 장 칠 절, 아스, 아하스는 아시리아의 디글랏 빌레셀 왕에게 전령을 보내어 이렇게 말하였다. 나는 임금님의 신하이며 아들입니다. 올라오셔서 나를 공격하고 있는 시리아 왕과 이스라엘 왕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예, 그렇습니다.
이, 어, 자신들의 손을 잡지 않자 이 에브라임 시리아 동맹군이 남왕국 유다를 먼저 치고 내려왔습니다. 어, 친아시리아 정책을 펴놓은 것 같기 때문에 먼저 치고, 그래서 친아시리아 정책을 펴놓은 다윗 가문을 멸하고 자신들에게 유리한 새로운 가문으로 왕을 세우려고 한 것이죠. 그 당시에 그들의 치, 그 침략으로 해서 남왕국 유다가 곳곳이 무너졌고요. 이제 수도인 예루살렘만 남아서 포위된 그런 아주 안타깝고 절대적인 절망적인 형국이 되었습니다. 아하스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그 시대에는 너무 두렵죠. 절망적이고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보면 이 세상이 아시리아라는 그 거대한 제국에 원하는 대로 다 되어지는 것 같고, 또 자신들을 위협하는 바로 내 옆에 강력한 이웃이었지만 그 동맹국들이 자신들의 뜻대로 우리를 결단낼 것 같아 보이는 겁니다. 한마디로 기댈 곳도 없고 기대할 수도 없는 끝과 같은 상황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 이렇게 다 세상의 방식대로 되나 보다. 그렇게 끝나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겠죠. 어쩌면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세상에 우리를 둘러싼 세상에 강력한 힘이 작동하고 때로 우리의 삶은 너무나 약하고 초라해 보일 때 우리도 그럴 것 같습니다. 종종 우리를 둘러싼 삶의 상황, 어려운 환경이 계속되고 그렇게 내 삶과 가정을 짓누르고 상황은 나아질 기미가 없고 나도 어떻게 할 수 없는 힘도 없는 상황이면 아마도 우리는 같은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래, 이렇게 세상의 뜻대로 좌지우지되고 끝나나 보다. 더 이상 어쩔 수가 없나 보다. 어쩌면 자신의 시대의 강렬한 경험 속에서 역사의 종말을 선언했던 후쿠야마의 그 오판처럼, 그리고 당시의 아하스도 또 오늘 우리도 우리를 둘러싼 상황, 그 시대의 경험 속에 너무나 속히 어쩔 수가 없다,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놀랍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다 결정해버리는 세상을 향해, 그렇게 자신들의 뜻으로 세상을 휘몰아치는 그 시대를 향해 하나님이 분명하게 선언하시죠. 칠 절에 말하면 이 계략은 성공하지 못한다. 놀라운 선언입니다. 칠 절 보겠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이 계략은 성공하지 못한다. 절대로 그렇게 되지 못한다. 아멘. 여러분, 그 시대를 좌지하고 있는 강력한 제국의 그 뜻, 그 계략에 대해서도, 그리고 오늘과 내일의 현실을 좌지하는 강력한 이웃의 위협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과감하게 선언하십니다. 절대로 그렇게 되지 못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어떤 대단한 세력과 시대와 사건도 하나님의 뜻을 넘어서지 못합니다.
그 대단한 제국들도 힘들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절박한 상황, 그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 선지자 이사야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계략은 결코 성공하지 못합니다. 절대로 그렇게 되지 못합니다. 예. 오늘 말씀에 보면 그렇게 대단해 보이는 이스라엘 왕 베가도 시리아의 왕 르신도 하나님 앞에서는 고작해야 베가, 고작해야 르신일 뿐이고 그들은 불타버리는 부지갱이 나무에서 나는 연기 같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나 역사를 무시하거나 그저 과소평가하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히 드러내는 것은 때론 그렇게 대단해 보이는 이 시대, 상황, 세력, 사건, 경험이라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서는 결코 성공하지 못하고 결코 그렇게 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역사 해석의 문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발견하는 역사 주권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후쿠야마도 우리가 경험하고 본 것에 대한 해석에 지나치게 매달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죠. 세상을 해석하고 설명하는 것에 우리가 지나치게 매달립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새로운 해석을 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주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을 마주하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 근본적 토대는 우리의 해석이 아니라 주권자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극명한 위기의 시간에 하나님은 오히려 더 당신의 주권자 되심을 선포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개인의 삶에 위기가 있습니까? 우리 시대를 바라보면서 이 시대가 너무 절망적으로 보일 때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될 것, 그런 상황에 대한 우리의 해석에 앞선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믿음입니다. 오늘 하루 나 자신을 향해 그리고 우리 시대를 향해 이 하나님의 주권을 다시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또 이 시대를 위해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많은 상황들, 또 우리의 경험들은 우리로 하여금 많은 생각을 가져다 줍니다. 때론 그 고민과 생각들은 기도하게 하고 주의 뜻을 찾기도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인간적인 해석에 머무를 때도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해석과 생각에 앞서는 우리의 시대와 상황을 향한, 우리를 향한, 온 땅을 향한 하나님의 주권을 먼저 믿음으로 고백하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세상을 향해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픔과 눈물로 가득 차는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 모든 시간과 상황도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절대로 그렇게 되지 못하고 주의 뜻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하나님, 그 믿음으로 위로와 소망 갖게 하시며 오늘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